엘지의 라인업 소개를 해드리죠. 일 번 타자 삼루수 정성훈, 이 번 타자 우익수 이진영, 삼 번 타자 중견수 이병규, 사 번 타자 지명타자입니다. 윤상군 균, 오 번 타자 포수 조인성, 육 번 타자 좌익수 정의윤, 칠 번 타자 이루수 김태완, 팔 번 타자 일루수 박병호, 구 번 타자는 유격수 박경수 선수입니다. 정성훈 선수가 일 번에서 좋은 그 포문을 열어줘야지만이 엘지의 오늘 경기가 잘 풀릴 텐데요. 이 구 받아친 타구 우중간입니다. 중견수 전준우 처리를 해냅니다. 원아웃입니다.
어, 슬라이드의 각도에 대한 차이를 보여주기 위해서 그것을 던지는 거죠.
자, 잘 보시면 구십칠 이닝 피칭을 하는 동안 홈런을 딱 두 개밖에 맞지 않았어요.
네.
사 구 삼진 빠른 공.
들어왔죠?
자, 타석의 이병규 삼 번 타자입니다.
자,
오 구 잡아당긴 타구, 그러나 이 루수 조성환이 잡아서 평범한 땅볼 처리를 해냅니다. 일 회 상대 세 타자 잘 막아내면서 상 롯데자이언츠 일 회 말로 이어지겠습니다. 먼저 라인업 소개를 해드리죠. 일 번 타자 중견수 전준우, 이 번 타자 좌익수 김주찬, 삼 번 타자 우익수 손아섭, 사 번 타자 일루수 이대호, 오 번 타자 포수 강민호, 육 번 타자 지명 타자입니다. 홍성흔, 칠 번 타자 이루수 조성환, 팔 번 타자 삼루수 황재균, 구 번 타자 유격수 문규현 선수가 선발 기용이 되겠습니다.
그렇습니다.
자, 주키치 선수는 열여덟 경기 나와서 오 승 사 패 일 세이브 삼 점 공삼의 평균 자책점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. 다승부문 어, 어, 좀 필요하는데 그 선봉의 역할에 서야 되는 그런 날이고요. 사 구 스트레이트 볼넷 걸어나가는 전준우.
그나마 다행인 것은 이거 천연잔디이기 때문에 조금, 네,
그렇죠. 오호, 지금도 원바운드 공, 공 빠져나간 사이에 일루했던 전준우는 이 루까지 갑니다. 이 루 돌아서 그러나 중간에 멈춰서죠.
안쪽으로 들어오죠.
삼 루! 자, 김주찬
뭐, 아, 김주찬 선수 어느 정도 대처를 했어야 됐는데 지금은 그건 뭐 거의 뭐.
이 루자 삼 루 가죠. 삼 루! 삼 루 들어갑니다. 전준우 도루 성공. 삼 루 안착. 오 구 변화가 높은 쪽 삼 루간! 자, 유격수 잡지 못하죠. 삼 루 서민 손아섭 그 사이에 이 루까지만 이 루까지 이 루! 이 루 들어갑니다. 이 루 들어갑니다. 손아섭 일 타점 이 루타
자, 지금 손아섭 선수의, 네.
일 대 영. 예. 이 구 우중간이죠. 우중간! 우중간 떨어지지 않답니다. 이 루자 손아섭 삼 루 돌아서 홈으로 들어옵니다. 홈인 이 대 오의 일 타점 적시타 이 대 영.
자, 이대호 선수의 안타가 나오면서 지금, 네.
본인이 손해죠. 예. 오 구 이번엔 좌측이죠. 좌측 큰 타운데 좌익수. 자, 원바운드로 펜스를 때렸고 주자는 이 루 일 루. 지금 워낙 잘 맞아서 직선 타구 형태로 나갔어요.
네, 그렇습니다.
예. 서울에서 아침에 한 버스 세 대 정도에 나눠 타서 삼진 처리. 같이 이제 원정
스포츠가 그렇습니다만은 운동하는 선수들은 운...
잡아당기죠. 삼 루 정면 삼 루수가 잡아서 직접 베이스 밟아 처리합니다. 쓰리아웃 찬루 이 루와 일 루.
엘지 트윈스의 이 회 초 공격 시작되었습니다. 선두 타자는 사 번 타자 윤상균. 초구 변화구 오른쪽 우익수 카펫 떨어진 안타입니다. 윤상균 역시 적극적이에요.
네, 아, 저희는 조인성 선수나 지금 뭐 롯데 강민호 선수나 대단해요.
예.
지금. 네.
잡아당긴 타구 삼 루수가 잡아서 이 루 원아웃 일 루 투아웃 병살타. 잡아
당분간 올 시즌이라도 좋습니다. 괜찮습니다. 계속해서 바깥쪽으로 치는 타격을 좀 해야 되고요. 네.
자, 밀어친 타구죠. 바로 이런 겁니다. 일 루간 빠지는 안타입니다.
네. 지금 일, 이루간 빠져나가는 타구와 우중간을 가요. 그것을 좀 조정을 해야 됩니다.
예예. 칠 구 스윙 아웃 쓰리 아웃 잔루 일 루. 엘지 이 회 초 점수 얻어내질 못했습니다. 이 대 영 앞서가는 롯데 자이언츠. 삼 구 우중간이죠. 이루수 잡아냅니다. 이루수 김태환. 홈런 열 개, 오 할 팔 푼 육 리 최근 아주 좋은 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낮은 공 폴리 타구 중견수가 그대로 처리를 해냅니다. 투아웃입니다. 까지 기록을 했었던 전준우입니다. 초구 이 루 정면 김태환 바운드 잘 맞췄고 땅볼 처리를 해냅니다. 쓰리아웃. 자, 일 회와 달리 이 회는 주키치가 상대 수를 해내는 예예.
어, 봤기 때문에 네, 상당히 더울 거예요.
사 구 스윙 아웃. 좋은 변화구에 따라 나가고 말았습니다.
네, 지금
오늘 사직구장을 찾는다는 어, 얘기를 전해드렸는데요. 삼 구 자, 투수 맞고 굴절된 타구 다시 한번 잡아서 침착하게 처리를 해냅니다. 투아웃입니다.
이 마지막에 순위가 요동을 칠 수도 있고 아니면 뭔가 좀 편하게 또 갈 수도 있고요.
그렇습니다. 아, 중견수 앞에 안타입니다. 정성훈 섰던 조성환 잡지 못했고 타석 이진영. 그러나 이루수가 잡아서 이번엔 땅볼 처리를 해냅니다. 쓰리아웃 잔루 일 루였습니다. 엘지의 삼 회 초 점수 얻어내질 못했습니다. 삼 회 말 롯데 공격 기습번트 투수 잡아서 일 루 일 루 아웃입니다. 김주찬이 이닝 바뀌자마자
아, 그 대단하다 아마 이렇게도 아마 느낄 겁니다.
예 사 구 스윙 아웃
네. 자, 네, 지금은 네, 변화구에 당했습니다.
삼 실점으로 승리. 오월 이십일 경기에서는 승수를 쌓지 못했습니다. 우익수 그대로 처리를 해냅니다. 공 여섯 개로 세 타자.
차지 않습니까? 정말 보기가 좋네요.
네네.
네.
사 구 반대투구 됐죠. 스트레이트 볼넷 이병규 걸어나갑니다. 윤상균 선수의 열혈 팬인데요. 투앤원 오 구 방망이 안쪽 맞고 부러지는 소리 났죠. 삼 루수 대시 잡아서 일 루 일 루 일 루 세이프 일 루 세이프.
자, 입니다.
예예. 번트 됐습니다. 일 루수가 잡았고 조인성 처리. 완벽하게 작전을 수행한 조인성 주자.
네.
그렇죠. 예.
오히려 지금 오히려 정확성에 좀 더 주력을 하라는 것이고요.
예.
초구, 자 투수 빠졌죠. 중견수 앞에 안타입니다. 삼 자 허민 이 루자 삼 루 들어가서 홈으로 홈으로 자 홈에서 홈에서 접전 홈에서 홈에서 아웃이죠.
네, 지금은 무리예요.
한 점만을 만회했습니다.
맞습니다. 지금 아, 제가 볼 때 일단 스타트 끊었던 그런 부분도 있고 전준우 선수가 어깨가 상당히 뛰어난 선수고 이게 치는 스윙을 했거든요. 그, 어, 그것을 생각을 해야 되고요.
사 구 변화가 높은 쪽 투수 맞고 굴절된 타구 이 루수가 잡아서 처리를 해냅니다. 쓰리아웃. 잔루는 이 루였습니다. 엘지는 사 회 초에 스윙 몸쪽 떨어지는 변화구.
네요. 자, 좋은 공이에요. 어, 지금 그 계속해서 너무 의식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.
예. 육 구 스윙 투아웃 삼진 다섯 개째 뺏어내는 주키치입니다. 이 구 중견수 앞에 떨어지는 깨끗한 안타입니다. 빠른 공을 공략했었던 조성환. 자 스타트 육 구 이번엔 좌중간이죠. 좌중간 중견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. 일 루자 이 루 돌아서 삼 루 멈춰섭니다. 삼 루 일 루 초구 좌측 떨어지는 안타입니다. 삼 주 허민 일 루자 이 루 돌았고 삼 루까지 타자전은 이 루까지 합니다. 이 루까지 일 타점 이 루타 삼 대 일. 한 점 추가 롯데 문규현의 일 타점 적사.
자, 예. 역시 요즘 그 문규현 선수가 타격감이 좋다는 것이 지금 이번 타석에도 또 나타난 원반 되는 거 다 잡아내줘야 되고요.
예.
특히 주자 있을 때는
사 구 이번엔 유격수 바운드 잘 맞췄고 일 루 아웃입니다. 유격수 땅볼 물러나는 전준우. 잔루 삼 루와 이 루였습니다. 하지만 롯데는 사 회
땅과 함께 스윙을 한다든지 그러면은 지나친 긴장감이라든지, 네.
높게 뜹니다. 이 루수 조성환 잡았습니다. 원아웃. 자 투수 빠졌죠. 중견수 앞에 안타입니다. 박경수.
자, 보십시오. 지금
투앤투에서 제육 구입니다. 육 구. 자, 지금은 정타가 되질 않았죠. 유격수 문규현이 그대로 처리합니다. 일 루 주자 움직이지 못합니다. 삼 구 이번엔 삼 루 측으로 밀리죠. 삼 루수 파울 지역에서 잡아냅니다. 쓰리아웃 잔루 일 루였습니다. 엘지의 오 회 초 점수 얻어내질 못했습니다. 팔 분의 평균 자책점이 삼 점 공이입니다.
네, 상당히 안정된 모습 아닙니까? 네.
우중간이죠. 우익수 이진영이 처리를 해냅니다. 원아웃입니다.
어렵지, 어렵지 않습니까?
예. 오 구 볼넷 손아섭 걸어나갑니다. 주! 자, 싹! 어! 바운드 쳤어요.
오,
삼 루수가 줘서 일 루! 아웃 일 루! 아웃 병살타.
아,
지금은 정성훈이 너무나 잘 잡았네요.
그렇습니다. 지금 순간적으로 그 반수가 튀었는데 그것을 아, 정말 동물적인 감각으로 잡아냈습니다.
예. 어허.
네.
자, 지금 육 회 초 시작하자마자 초구를 공략했었던 이병규.
이병규 선수의 그 안타가 나오는
삼 구 방망이 끝 돌리죠. 우중간입니다. 우중간 떨어지는 안타입니다.
네, 안타예요.
이명규 이 루 멈춰섭니다. 주자 이 루 일 루.
자, 지금 체인지업 승부.
육 구 잡아당기죠.
네, 바로 이거거든요.
그러나 유격수가 잡아서 이 루 늦었고 타자 주자만 처리.
네.
일단 진루타가 됐습니다.
자, 그렇습니다. 지금 투 스트라이크 투볼에서
예. 이 구 자, 삼 루 쪽 잡았죠. 주자 묶어두고 일 루 아웃 파인플레이 황재균.
자, 아, 네.
와, 이거 펑적하는 사이에 일어난 일이에요. 기가 막힌 수비였습니다.
자, 왜 삼루가 하코난지 저렇게 빠른 타구가 가거든요.
예.
저것을 순간적으로 순간
초구 잡아당긴 타구 유격수 잡아서 일 루. 여기서 점수가 안 나는군요. 엘지 정말 좋은 기회를 잃고 말았습니다.
네, 그렇습니다. 지금 뭐 따라 여 글러브를 하나씩 들고 온다든지 좀 그랬으면 좋겠어요.
예. 예. 자, 일 루 측 빼야죠. 자, 잡았다 놓쳤고 다시 잡아서 일 루 세이프. 내 안타입니다.
자,
타석의 육 번 타자 홍성흔 번트 됐습니다. 잘 됐어요. 주키치 잡아서 한 바퀴 돌아 일 루 일 루 일 루 악송구가 되죠. 강민호 선수는 삼 루까지 주자 삼 루 일 루 원입구가 되나.
자,
자, 일단은 아, 홍성흔 선수는 내안타가 됐고요. 이러면서 주자 삼 루와 일 루 노아웃입니다.
그렇습니다.
이 구 잡아당기죠. 삼 루 빠져납니다. 조성환 일 타점 적시타 사 대 일. 자, 지금의 추가 한 점은 역시 의미가 있는 점수죠.
그렇습니다. 지금 또 연속해서 오늘 그, 아, 보면은 일 회 말에도 그렇고 저 사 회 말에도 그렇고 지금 육 회 말에 또다시 그 삼 연속 안타가 나오거든요.
예, 어, 시즌 열네 경기 나와서 승리 없이 사 패, 사 점 팔공의 평균 자책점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.
자,
삼 구 강공이죠. 오른쪽 우익수 이진영 잡았고 이루자 움직이지 못합니다. 원아웃. 오 구 높게 떴습니다. 포수 조인성 처리합니다. 투아웃. 오 구 변화구 잡아당기죠. 삼 루수 대시 잡아서 일 루 처리합니다. 쓰리아웃 잔루 이 루와 일 루. 자, 하지만 롯데는 육 회 말에 조성환의 일 타점 적시타 한 점.
아, 타자와의 우타자와의 바깥쪽 승부, 체인지업 승부를 네, 또 땅볼 아닙니까?
자, 잡아당긴 타구 그렇죠. 유격수가 잡아서 일 루 아웃입니다. 유격수 땅볼. 그래서 투 스트라이크 노볼. 삼 구 이번에 좌측 큰 타구죠.
네, 잘 맞았어요.
좌측 가자 가자 넘어갑니다.
네, 넘어갔어요.
박경수 시즌 사 호 쫓아가는 한 점이죠. 사 대 이. 지금 박경수의 홈런 하나는 경기 후반에 또 하나의 전환점이 되겠는데요.
네, 그렇습니다.
예.
지금 어, 사 대 일 그 석점 차인데 일단 가시권에 있다 하더라도 경기가 후반에 흐르면은 사실 그 점수도 굉장히 큰 점수가 될 수 있거든요.
그 타점을 기록하고 있어요. 사 구 변화구 대처합니다만 오른쪽 높게 뜁니다. 이루수 조성환 잡았습니다. 투아웃.
그래서 그 박종훈 감독이 처음에 그 생각을 했던,
오른쪽으로 높게 날아갑니다.
네, 조금 짧죠?
우익수 잡았습니다. 쓰리아웃. 자, 하지만 엘지는 칠 회 초에 원...
있는 절호의 기회가 있었습니다만은요.
자, 낮은 공 중견수 앞에 안타입니다. 김주찬. 지금은 아주 잘 때려냈습니다.
네.
예. 자, 이상열 선수로 바뀌었습니다. 마흔일곱 경기 나와서 승리 없이 오 패 삼 세이브 십사 홀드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.
김주찬 선수를 견제를 해야 되고요.
예.
그리고 손아섭 선수 좌타자를, 네.
자, 중견수 앞에 안타입니다. 손아섭. 주자 일 루 일 루.
자, 네.
바뀐 투수의 촉을 노려 안타를 만들어낸 손아섭. 경윤 번트 자세. 첫 타석입니다. 번트 잘 됐습니다. 삼 루수가 잡아서 자, 삼 루!
네.
아웃이죠.
자, 지금 이 플레이가, 네.
재빠르게 삼 루 선택. 예.
지금 그 한국에 들어와, <laughs> 잠깐 들어와 있거든요.
자, 김선규 선수로 교체가 됐습니다.
네.
김선규 선수는 서른여덟 경기 어, 등판했고요. 첫 번째 해결 과제입니다. 초구 자, 중견수 앞에! 그대로 정면. 주자 움직이지 못합니다. 투아웃 라인 드라이브.
자, 지금, 네. 네.
대타 이인구. 다섯 번째 투수 한희 선수고요. 스무 경기 나와서 승패 세이브 없이 사 홀드 사 점 일삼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이십 퍼센트 원볼째 오 구 주자 이 루 일 루 오 구 삼진!
자, 지금, 네.
바깥쪽. 네.
이응우 선수가 볼 때는 약간 낮게 보이, 네.
많은 분들이 이 재미있는 야구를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우중간 떨어지는 안타입니다. 이병규. 자, 일 루 들어갔고 이 루까지 가죠. 이 루까지 이 루 들어갑니다. 이 루 안착 이 루타. 바로 반격에 나선 엘지 트윈스.
자, 지금.
자, 바뀐 투수는 임경완 선수입니다. 자, 임경완 선수가 올 시즌 마흔한 경기 나와서 일 승 삼 패 팔 홀드. 손인호, 손인호 타임이네요. 자, 이번에 우중간죠. 우익수 땀니다. 우익수. 자, 킬러미리아 떠납니다.
자.
손인호 투런 동점 사 대 사. 게임은 또다시 원점으로 돌아갑니다.
자.
손인호의 동점 홈런 투런.
자, 지금 박종훈 감독의 지금 대타 작전이 그대로 맞아 들어갔습니다. 네, 손인호 선수. 아무래도 지금 그 임경완 선수의 구위라든지 구조기 때문에
예예. 자, 지금 오늘 홈런 포함해서 엘지가 예예.
생각을 느끼거든요.
투 앤 원. 자, 스타트 오 구. 자, 일 루에서 이 루, 이 루에서 세이프 일 세이프 일 세이프.
자, 지금.
입니다. 육 구 스윙.
오! 이라고 하더라도 잡아낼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.
네, 아, 그런데 그렇다 하더라도
사 구 밀어친 타구죠. 일 루 강습 일 루에서 직접 베이스 밟아 처리합니다. 쓰리아웃 잔루는 이 루와 일 루. 자, 하지만 엘지 삼 구 높은 공에 따라 나갑니다. 높게 떴습니다. 포수 조인성. 오, 이거 잡았어요.
네.
조인성. 좋은 수비. 특히 지금같이 자, 변화구죠. 좌중간 깊숙한데요. 중견수입니다. 중견수. 펜스 근처 빠져나가죠. 황재균 일 루 돌아서 이 루타 합니다. 이 루 안착 이 루타.
자, 황재균 선수가
바뀐 투수는 임찬규 선수입니다. 서른여섯 경기 나왔고요. 육 승 이 패 칠 세이브 이 점 육삼의 평균 자책점.
잘 봐야 됩니다.
투앤원 사 구 밀어친 타구죠. 일 루간 그러나 이 루수 잡고 땅볼 처리를 해냅니다. 투아웃이 됐고 주자를 삼 루로 보냅니다. 아무것도 없습니다. 삼 구 변화구 오른쪽 우익수 땁니다. 우익수 이진영 처리. 쓰리아웃 잔루 삼 루.
그러니까요.
팔 구 유격수 문규현이 잡아서 땅볼 처리합니다. 원아웃입니다. 바뀐 투수는 좌완 강영식 선수입니다. 서른 경기 나와서 승리 없이 일 패 일 세이브 육 홀드.
어, 좀 더 높은 타율을 기록을 하는 것은 네.
이 구 높은 공이죠. 중견수 앞에 안타합니다. 이진영. 높게 변화구죠. 중견수 앞에 안타합니다. 주자 이 루 일 루. 자, 결국은 이병규가 안타를 초구.
자, 네.
자, 바운드 컸죠. 이루수가 잡아서 땅볼 처리. 주자 삼 루와 이 루입니다. 투아웃. 바뀐 투수는 김사율 선수입니다. 김사율 선수가 서른네 경기 나왔네요. 삼 승 이 패 사 세이브 이 홀드. 오늘 일 군으로 등록이 되자마자
자, 이거 네, 복귀 첫날부터 일단 <laughs> 네, 주목을 받을 수 있는 타석, 부담이 되는 타석입니다.
<laughs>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는 선수네요. 예. 예. 풀베이스. 앞서 팔 회 대주자 들어와서 도루 한 개. 오 구. 자, 지금은 아, 어정쩡한 타격이 됐어요. 투수 앞 땅볼.
자, 네.
여기서 점수가 나질 않는군요. 잔루 만루였습니다. 엘지의 구 회 초 점수 얻지를 못했고 여전히 사 대 사에서
일단 승부를 해야 됩니다.
오호, 선두타자 몰래 출루. 엘지 입장에서는 아주 좋지 않은 내용인데요.
그래서 되는데, 네.
오구 변화구 잡아당기죠. 그러나 이루수가 잡았고 일 루 아웃입니다.
자,
에, 일단 진루타가 됐어요.
그렇습니다. 야, 깊은 타구에는 포스아웃 상태가, 지금 현재 포스아웃 상태가 되기 때문에요.
예.
깊은 타구에 대한 부분을 처리를 할 수가 있는 거죠. 네. 카운트가 되기 때문에 병살타도 만들 수가 있다는 거죠.
자, 볼넷 풀베이스.
네. 자, 네.
없고요. 붙어야 됩니다. 초구 변화구! 자, 그럼 중견수 우중간이죠. 끝내기 안타! 이인구! 오 대 사 롯데 승리!
자, 롯데가 경기 후반에 팔 회 초에 동점을 허용을 했다가, 자, 그에 말에 마지막 이인구 선수의 끝내기 안타가 나옵니다.
네. 자, 결국은 게임차가 세 게임 만에서 줄어들었고 롯데가 시즌 처음으로 사 연승을 만들어내게 됐습니다.
그렇습니다.
네.
지금.